예, 7월 10일 날 아무말 동영상 하나 올리고 턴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도움이 안 되니까 굳이 안 들으셔도 돼요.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안 들으셔도 된다 하는 거 되죠? 예. 미국의 그 증시의 조정은 전혀 공포스럽지 않다. <laughs> 왜 그러고 있까? 금리 인하한다 하잖아, 9월 달에. 파월이 그런 뉘앙스를 비췄거든. 원래 이번 주특기가 그때 가봐야 알지. 내 그런 말한 적 없다 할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분위기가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또 그렇다고 그렇게 좋게 평가도 안 해. 왜 안 하노 하니까 엔비디아가 너무 거품이기 때문에 너무 좋게 평가도 안 하는 상황이다 이래 보여. <laughs> 삼성전자는 딴 거 없어. 외국인들이 조금 매수량을 외국인들 매수량을 조금 느슨하게 가가는데, 익절 물량들이 많이 올라왔잖아. 익절 물량들이 계속 나오니까 그냥 빠진 이런 장이다 봐. 삼성전자의 악재라고 보고 있지는 않았다 하는 거. 뭐 다 악재가 있어도 할 수 없어. 왜 됐든 간에 이번에도 삼성전자가 좋은 그 저가가 형성이 되면 또 매수할 거라는 거. <laughs> 매수해야지. 아, 또 막 빠지니까 싸게 매수할 종목들만 눈에 막 비네. <laughs> 싸게 매수할 종목들이 눈에 많이 보인다 하는 거. 아, 다 좋다 좋아. 그 다음에 그래서 어쨌든 현재 장은 뭐 특이한 건 아니라는 거지. 오늘 만약에 미국에서 또 밤에 엔비디아나 뭐 테슬라나 그런 아들이 무너지면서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나라 장은 또 연동하겠지. 지금 우리나라 장에서 제일 골 때리는 뭐 하면 신용이 너무 많아. <laughs> 신용이 너무 많다는 거지. 19조 7,843억이네. 오늘도 약 한 1,200억 가까이 신용이 증가했거든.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막 무너지고 있는데 신용이 증가가 되면 이거는 배팅이거든. 일종의 이어서 반등에 올라가는 이런 어떤 차익을 보는 사람들이라고 봐야 되겠지. 이 물량은 올라갈 때도 거의 좋은 이슈도 아니고, 특히 박살나게 되면 지금 이제 신용이 20조에 육박하고 있는데 뭐 증가하면 얼마까지 증가하겠나? 21조가 되겠나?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바바바바박 떨어지면은 1조에서 2조 정도 신용 증가 여력이 다인데 그 다음 주부터는 반대만 하면 안 되겠나? 그래서 이게 참 불길하다는 거. <laughs> 신용이 20조에 육박하는 건 불길해. 한 18조면 좋겠는데, 17조 후반이나 그러면 좋겠는데, 역시 지금 현재 상황도 신용 거의 20조에 육박하고 있는 이 지점은 굉장히 안 좋다고 보여. 왜 그러니까 미국에서 요 두 개 중에 한 개를 선택하겠지. 9월 금리가 된다 하더라 이거 한 개 하고 이거를 선택하면은 주식은 다시 올라가겠지. 그런데 그게 아니고 야 엔비디아나 뭐 여러 뭐 테슬라 이런 게 거품이다 하고 이걸 선택을 하면 또 빠지겠지. 또 빠졌을 때 코스피가 빠지겠지. 그러면 그럴 때 계속 신용을 켜갖고 이거를 외국인들이 던지는 걸 받아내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까 가 의심스러운 거지. 그래서 만약에 한 타이밍 더 부으면, 그러니까 신용으로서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보면 주식은 많이 무너질 수도 있겠지. 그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 다만 우려하는 지점은 신용 20조가 조금 문제가 되는 지점이라는 거. 그거를 제외하고는 장에 대해서 크게 부정적으로도 안 보고 크게 뭐 긍정적으로도 안 봐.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말했는 대로 그 뭐지, 주식이 갖다 박으면 <laughs> 저점이 잘 형성되면 사야 된다고 생각한다. 다만 그게 이제 시간을 줄지 시간을 안 줄지 그런 거는 또 여전히 모르지. 모르는데 <laughs> 올리버는 내 말을 인정했구나. 2900에 딱 오니까 봐라, 바로 받치잖아. 탁 받쳐갖고 그렇잖아. 조정이 신기하게 이어서 딱 들어오지. 이거는 2900에서 조정이 들어왔는 게 아니고 2900에서 멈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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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조정의 시간이 와버렸는 거야. 그래 보는 게 맞아. 무슨 말일까 하니까 2900에서 바바바박 뚫고 3000까지 가붙으면 조정은 3000에서 들어왔겠지. 그런데 2900에서 계속 <laughs> 긴가민가하고 그래서 이제 받쳐갖고 있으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time's going, the time's going, 시간이 가니까 2900에서 조정이 들어오는 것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전에 내가 코스피 2900에 대해서 말했던 그 동영상 있잖아. 그거에 대해서 이번에 알았던 분들이라면 그 생각들을 했더라면 현금 비중을 올렸겠지. 물론 주식은 또 언젠가 서가 올라가겠지. 월요일부터 또 당장 올라갈 수도 있지. 그런 건 나는 모르지. 왜 당장 올라갈 수도 있냐고. 9월에 금리 인하하더라 한다 하더라 이렇게 보면 올라가겠지. <laughs> 지금 요번에 2900가 육박한 것도 순전히 파월이 9월에 금리 인하를 할 거같이 막 이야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2900가에 왔는 거거든. 그게 아니랬으면 2900가에 올 일이 없었지. 근데 파월이 그리 이야기하니까 2900가에 왔지. 그걸 누가 알겠노, 그죠? <laughs> 근데 또 오늘 밤에 갑자기 금리 인하 안 한다 하더라. 이 지랄을 해버리면 또 갖다 받겠지. 그럴 때는 신용잔고가 문제가 되겠지. 요 타임 요렇게 걸리면 문제고. 지금 이런 신용잔고들은 9월에 금리 인하를 할 거야로 배팅을 하는 거거든. 3,000 가 이거거든, 핵심은. 그건 알 수 없는 거지. 알 수 없는데 항상 배팅이 일어나지. 그러고 이렇게 개인들이 신용을 많이 켤 때 터는 거의 좋게 생각 안 한다. <laughs> 안, 좋게 생각 안 한다. 물론 올라갈 수도 있겠지. 30% 확률로 이길 확률은 있겠지만 70% 확률로 지겠지. 이제까지 통계가 그리 이야기하니까. <laughs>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12일 날 나머지 종목의 분석이나 또는 멤버십 동영상이나 A 멤버 또는 S 멤버 이런 멤버십 동영상들은 오늘은 없고요. 내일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나 특히 삼성전자 그리고 제가 지금 저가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을 단기 신호나 이런 분석들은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 하나 볼게요. 그래서 뭐고 지금 같은 장에 현금이 있으면 아주 좋지, 그렇다고 생각하죠. <laughs> 그래서 이런 분석들은 내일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 오늘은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들과 또 저녁 약속에, 아이 좋아라. <laughs> 너무 좋아. 예, 우리 아들이 지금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고 계신다는데 6시쯤 만나고 밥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뭐를 먹으러 가지? <laughs> 지금 생각해 놓은 집은 있어요. 그거 가갖고. 근데 그거가 동촌에 있기 때문에 동촌에 이번에 홍수져 갖고 다 떠내려 갔다 하던데 그건 안 떠내려 갔는가 몰라. <laughs> 어쨌든 동촌에 밥 먹으러 갈까 싶어요. 그래서 방송을 이거로 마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그 뭐 코스피에 대해서는 신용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 신용이 왜 되는 이거지. 이 신용이 하단부로 내려가면 반대 매매되고, 이 신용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 상단부를 제한하는 지점으로 작동하리라 그래 보고 있어. 신용 20조는. 그러니까 일부들은 신용으로 켰기 때문에 매도할 가능성들이 있다고 봐. <laughs> 그러면 이 신용 20조가 유지되는 이상은 3000 뚫기가 그래 쉽겠나 이런 생각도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 부분을 잘 보고, 신용을 제외하고 보면 금리와 뭐 엔비디아 이 두 개 반대 이슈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것도 없고 그렇다고 크게 긍정할 것도 아닌 그런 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무슨 장? 코스피장. 오늘 미국 증시를 잘 봐야 되겠지. 미국이 왜 되는 이거지. 미국은 뭐 될지 몰라. 밤새 안녕이야. 갑자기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laughs> 그거는 뭐 알 수 없는 거지. 예, 저는 밥 먹으러 가야 됩니다. 모든 구독자분들 일주일 동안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끝.